가자.
아, 돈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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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자연 판타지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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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게 또 나와.
왜? 왜?
미친. 뭐야 뭐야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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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
예?
갑자기요? 아이 씨발 잠깐만.
빨 레전드. What? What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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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, 했다고? What the hell? 와, 말 안 된다. Yo, what the fuck, bro? 아이씨, 있잖아 이게.
이거 그 초밥 옆에 보시면은 잔치국수.
What? 어, 이거 뭐야? 새로운 거 아니야? 나 1억으로 해놨는데 다시. 오, what? 어, 야미. 이렇게 깔았네 갑자기. 어?
뭐해?
아니 씨발 이 새끼 얼마나.
자, 두 개. 두 개 한꺼번에 열어야지. 릴리아 챔피언 파.
왜? 야, 지랄.
와우. 우와.
미친 거 아니야? 차라리 그럴 바에 그거 운 다 모아가지고 이쿼녹스 하나 쓰지.
뭐야? 방금 억대페일 당했어.
4, 4, 6이야.
What the hell?
5는? 어.
와, 이씨.
이렇게, 이렇게.
<laughs> 이렇게 나는구나. 어.
소리가 안 나. 소리가 안 나.
야야 어떻게 떴어 잠깐만.
빨리 잡을 수 있었는데.
뭐라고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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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네?
뭔데?
뭐야?
야! 오케이 떴어.
와우. 오! 캔슬!
어?
어? 아, 캔슬?
<laughs>
한국말을 해봐.
아 리얼로? 랄랄랄랄랄라 웨이.
한국말.
<laughs>
지금.
야 하이퍼 부스트. 야야야야 에브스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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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에브스톰
어? 어? 어?
이게 뭔 소리야?
서요.
뭐라고?
그게 뭔데, 그게 뭔데?
<laughs> 이게 뭔 소리야, 진짜.
그니까 그게 뭔데?
와.
아, 뭐야, 아우라야?
와. 야, 이게 뭐야?
아니, 뭔데, 뭔데?
그렇지 요네 그겁니다 요네씨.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에?
오 뭐가 떤 거지? 오케스트라가 떴구나.
마리오네트?
What the fuck? What the? 아포스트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얼마만이야?
체인소맨이.
What the hell? What the fuck? 아포스톨로스가 몇 개죠 이거? 블러드레인에서 아포스톨로스 있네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What the fuck? 오 깜짝 놀랐네. 오 깜짝아. Yeah, yeah, history. Let's go.
못 떴어. 아, 이 새끼 또 떴냐? 우와, 이거 뭐야? 잠깐만. 하나, 둘. 아, 잠깐만. 야, 롤 차이가. 하나, 둘. 500개야, 500롤인데? 500롤? 지린데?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흠. 오, 쉣. 루멘풀 얻었고요, 저도. Nice. Radiant. 퍼스트. 10개만 더 가자. 크리스마스를 위해 아껴두긴 해야 되니까. 황시은, 울라비. 황시은, 미친새끼. 자, 그만 돌리겠습니다. 오이. 요이. 아. 오, 와. 아, 아쉬운데 좀. 오. 오.
<laughs> Holy shit. <coughs> 이것도 녹화본을 안 볼 수가 없거든요. Wow, wow, wow. Let's go. 와. <laughs> 지린다. 와. 네, 오늘은 이렇게 이쿼녹스 뽑는 영상으로 찾아와 봤는데요. 구독이랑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여러분도 24시간 안에 이쿼녹스를 뽑을 확률이 올라갑니다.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